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열방이 네 공의를 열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바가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자기가 선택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느 시대에 태어날 것인지, 어떠한 부모님과 가정환경에서 태어날 것인지, 게다가 우리의 성별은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 어떠한 것도 우리의 선택은 있을 수 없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정해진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평생을 묶여있는 삶이 되어집니다. 누구나 자기가 선택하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 상황, 조건, 환경에 묶인 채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사람마다 다르기에 만족스러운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와 같이 발전된 사회, 안전한 사회에서 태어나 그나마 편하게 살 수도 있지만 고대 사회와 같이 불편한 것이 많고 위험한 사회 속에서 태어났어도 우리는 우리의 탄생을 바꾸거나 취소할 수 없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여러 가지에 묶인 채로 태어나게 되는 것이며 이 묶인 채로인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역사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의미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생활 당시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노예의 신분으로 주인의 명령에 복종해야 할 존재로 묶여 주인이 명령하는 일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노역에 시달리고 난 후에 그들은 바벨론의 강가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던 지난날을 그리워하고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울며 성전에서 부르던 노래를 부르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자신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범죄하여 노예의 신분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 마음대로 자기의 삶을 살 수 없는 처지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노예 생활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주인이 명령한 것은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하고 힘들어도 하지 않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나의 선택은 없지만 충성하지 않으면 벌을 받거나 심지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노예로 묶여있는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던 때를 생각하여 하나님을 찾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에는 이미 망해버린 나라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여전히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말씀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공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빛같이 드러난다는 것이며 죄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햇빛과 같이 숨겨도 숨길 수 없을 만큼 환하게 드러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주목시키는 빛과 같이 밝게 드러나 보이게 될 것이며 그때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버리운 자가 아니라 헵시바와 뷸라, 즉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민족이며 하나님의 신부된 백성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져 나라가 멸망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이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져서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육신적으로 이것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져서 이러한 고통을 겪은 것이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이러한 시간을 겪어내야 하는 사실은 동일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우리의 뜻과 무관한 여러 상황에 묶인 채로 해야 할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이며 우리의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묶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서 이 묶인 삶에 충실하게 충성해야 하는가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성전을 그리워하고 돌아갈 날을 기다린 이들이 있었는가 하면 포로된 바벨론에서 바벨론 시민으로 정착하여 본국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대로 이방인이 되어버린 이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칠십 년이란 기간이 다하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하시어 그들을 귀환할 수 있게 하셨을 때 고국으로 돌아온 백성들도 있었지만 돌아가지 않고 바벨론에서의 삶을 지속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언젠가 끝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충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마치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여 오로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우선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서 이 땅에서 괴로움을 견디고 감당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나 자신을 무엇에 그리고 어디에 묶여진 존재인가를 분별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공동체에 그 자리에 보내신 분명한 사실을 인정하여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서 안팎으로 받는 괴로움을 견디고 버텨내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이 땅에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큰 권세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괴로움들을 당하면서 하나님을 믿어서 고난을 받는다고 착각하지만 그렇게 받는 고난은 고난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누구나 고난이 있고 그로 인해 받는 고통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께 순종하면서 받는 고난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기의 이방의 땅에서 하나님을 고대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본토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며 겪어내던 고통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고대했기에 노예로서 묶인 삶을 살면서도 밤이 되면 바벨론의 강가에 나와 하나님을 섬기던 옛일을 생각하며 돌아갈 날을 고대했습니다. 그러한 자들의 고난의 끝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오 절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멀리 떨어져 있다가 때가 되어 만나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있게 된 것과 같은 기쁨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고난을 받는 것은 거부하면서 육신적으로 잘되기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서는 세상에서의 육신적인 성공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잘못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는 먼저 육신의 성공을 추구함으로 고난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자신들의 고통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당하는 것이라고 착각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이들은 결국 이 땅에서 자신이 이룬 것들을 누리고 섬기며 포기하지 못합니다. 이들의 고통은 오로지 육신의 만족을 위하여서 겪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끝내 이방 땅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충실한 이방인이 되어진 이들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받는 고난과 고통이 무엇으로 인하여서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육신의 만족을 위하여서 고통을 당하면서도 마치 하나님을 위하여서 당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든지, 하나님을 떠나서 겪는 고통을 마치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겪는 고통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에서 시간들을 허비하며 그 귀중한 생이 소모되고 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하여서 혹은 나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하여서 당하는 고난은 당연하게 생각하며 심지어 자초하여 고난을 당함으로 더 많은 박수를 받고자 하는 일에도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위하여서 당하는 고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조금 부족한 취급을 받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자 남보다 낮은 자가 되어져 멸시당하고 시련을 받는 고난은 조금도 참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귀한 존재가 되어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람의 눈에 귀한 사람, 대단한 사람이 되어지기 위한 노력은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하나님의 눈에 귀한 존재로 보여지기 위한 노력은 혹시 바보 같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에는 신불신 간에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지 고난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더 크고 영원한 고난을 위한 준비 과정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 때에 후회만이 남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금의 고난이 이후 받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마지막 때는 오직 기쁨만이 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에서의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쏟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기쁨으로 부르실 수 있게 되는 일을 위한 씨앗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으로 교훈을 받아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